3월 2주차 장기가 아닌 단기 관심 종목입니다. 주의점 중요하죠. 추천주 아니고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 매매. 이 본인 중심 매매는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만의 손절가를 잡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분산 투자 비중 조절 필수. 욕심내지 마시고 짧은 매매니까 분할 매도를 챙겨가는 습관. 제일 중요한 부분, 지수 하락 추세에서는 공부만 해놓고 안 살 줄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참고 방법은 현재 주가를 두고 상방 가이드라인을 시장이 괜찮을 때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고려 가능 구간, 또는 이미 출발했다면 쉬었다가 여기를 잘 지지 받아준다면 두 번째 매수 가능한 구간. 주가가 쭉 내려온다면 손실 볼 게 없어요. 당장 사는 것이 아니라 지켜봤다가 내려간다면 이 하방 가이드라인을 잘 지켜줄 때 또 세 번째 매수 가능한 구간. 지수가 무너지면 이 하방 가이드 끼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추후에 다시 지수가 좋아져 가지고 이 하방 가이드라인을 다시 회복을 해줄 때도 매수 고려 가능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시장 중요해요. 잘 들어보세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전고점 라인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하루 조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도 이런 데서는 비중을 줄이고 좀 매매를 좀 보수적으로 보다가 지난주에는 좀 수익을 챙긴 부분이 있는데 전고점에서 하루 조정을 받았지만 5일선을 지켜줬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기관이 좀 많이 나갔거든요. 그리고 러시아 사태가 계속 불안정하고 만약에 다음 주 시작을 해서 5선 이탈을 한다면 보수적 관심 종목이든 본인 종목이든 매매를 자중했다가 20선 지켜주는 것을 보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갈 때 매매를 해주는 것이 좀 더 안전하겠죠. 지금 다음 주는 불안하죠. 러시아 사태도 불안하고 그 다음에 대선도 껴있죠. 수요일 대선 다음에 하방으로 가는지 상방으로 가는지 이런 거 잘 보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수가 좋을지 안 좋을지 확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선은 관심 종목을 공부를 해두는 거죠. 공부를 해두고 지수가 괜찮고 여기 상방을 돌파해주면 매매, 공부를 해두고 지수가 안 좋으면 보류. 그러면 종목 내려가다가 여기를 지켜줬는데 다시 지수가 좋아진다. 그러면 또 여기나 여기서 또 매수. 초보분들은 이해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조이시티입니다. 첫 블록체인 기반 게임 건배틀십이 동남미 시장에서 호응이 좀 괜찮다는 소식인데 서버를 더 늘리고 반응이 더 좋다 이렇게 되면은 좀 올라줄 가능성이 생길 수가 있겠죠. 실적은 괜찮은 편이고요. 단지 이제 사모펀드가 좀 많이 빠지고 있다는 것이 좀 걸리는데, 자, 위로 10,000원 round figure를 신나게 돌파를 해줄 때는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000원을 돌파를 못할 때는 밑으로 꼬그라붙죠. 꼬그라보고 이번에도 10,000원 찍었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지금 5선에서 지금 딱 멈췄어요. 하루 반등이 나오면서 이 5선을 지켜내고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10,000원 돌파해주면 상승 가능할 수가 있고, 반대로 5선 이탈하고 내려가면은 안 사면 되는 거예요. 그죠?
위쪽으로 힘이 생겼을 때 이 상방 가이드라인을 본다는 거죠. 상방 9,550원, 하방 9,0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로보티스입니다. 로봇 관련주고 작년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reopening 관련주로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인플레이션이죠. 물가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임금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임금이 상승하면 좋지만 임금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점점 로봇으로 아마 많이 대체가 될 겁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로봇 관련주들이 미래성이 있고 지금 reopening 관련주 주목해 볼 때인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로봇 한번 관심 가져보고요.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여기 쌍바닥 만들어주고 중심 여기죠. 이 부분은 돌파를 해줘야 상승 가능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상승하기 전에 여기서 힘이 강하면 미리 사볼 수 있는 가격이라는 것이고, 여기 샀지만 여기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면 또 나올 줄도 아셔야 되겠죠. 상방 27,500원, 하방 25,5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신성통상입니다. 패션 의류 관련주인데 역시 reopening 관련주죠. 탑10, 포렘, 지오지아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있고 탑10이 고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사모펀드 기타 법인이 꾸준하게 좀 들어와주고 있고 여기 상승했다가 긴 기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긴 기간 옆으로 조정을 받으면은 이것이 지금 상승할지 3개월, 6개월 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여기 상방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면은 추가 상승 가능한 패턴이 나오는 것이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 라인을 잘 지켜준다면 계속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다 생각을 합니다. 상방 3,700원, 하방 3,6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이시스 메디칼입니다. 의료기기 관련주고 지금 의료 관련주들이 하나하나씩 좀 튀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역시 reopening 관련주로 볼 수가 있고 미용기기니까 그죠? 실적 증가가 매우 뚜렷하다. 코로나 이후에는 실적이 더 큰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 이것과 더불어서 비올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비올이라는 종목. 우선 제이시스 메디칼은 고점 이렇게 낮아지고 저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지금 수렴으로 가고 있죠. 요렇게 내려오는 상방 여기 돌파하면은 가능성, 여기 돌파하면 추가 가능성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상방 8,100원, 하방 7,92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대무벡스입니다. 시스템 통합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고 역시 reopening 관련주, 국내 1위 물류 자동화 솔루션 기업인데 앞으로 물류 증가 그리고 물류 인프라 수요 확대가 예상이 되면서 여기에 대한 수혜 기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조정을 받았죠. 근데 거래량 크게 나오면서 하락에서 여기서 멈춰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해주고 다시 이제 저점을 점점 올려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60선 라인을 깨지 않는 이상 이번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계속 몇 주간 관심을 가져봐도 될 것 같아요. 상방 3,750원, 하방 3,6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창스틸입니다. 재난 관련주, 원자력 관련주, 원전 독점 스펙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최근에 원전 관련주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미 급등한 종목들은 이제 위험해서 안 건드는 것이 좋고, 좀 안 올라줬던 것 중에서 좀 숨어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봤는데 바닥 대비 아직 큰 시세가 안 나왔고, 그렇지만은 이렇게 살짝 돌려 세우는 이런 모습, 저점 점점 올라가고 있고 여기 전에 있던 고점대 조금 조금씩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 원전 관련주는 단기적으로 봐야 돼요. 상방 3,800원, 하방 3,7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승입니다. 조선기자재 관련주고 최근 H&M, 흥아해운 같이 해운 관련주가 많이 올랐죠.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러시아 분쟁, 러시아는 유럽의 이제 가스관을 통해서 이제 보급을 하는데 러시아 제재가 되면은 다른 경로로 에너지를 수급을 받아야 되죠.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해운이니까 해운 관련주, 해운 수요가 늘어난다면 당연히 조선 관련주, 배를 이제 만드는 기업, 뭐 현대중공업, 상선중공업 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 조선을 만드는데 필요한 자재들, 조선 기자재 관련주들, 이렇게 또 계속 관심을 이어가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죠. 그런 의미로 케이프가 오늘 급등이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는 VIP 멤버십 4단계 게시판에다가 오늘 올려드렸는데 바로 급등이 이렇게 나왔죠. 그 연장선으로 조선기자재 중에서 지금 이렇게 상방이 좀 걸려있는 종목, 아래 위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고요. 이번에 한번 많이 내려왔지만 이번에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 살짝 확인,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지켜주고 있죠. 위로 튈지 밑으로 튈지, 밑으로 내려간다면 다음에 올라올 때 보면 되겠고, 이번에 올라간다면 여기를 보면 좋겠죠. 상방 2950원, 하방 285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산입니다. 합성 피혁을 아디다스, 나이키 등에 납품을 하고 있고, 역시 reopening 관련주, 작년 영업이익 흑자 전환, 최근에 기관에서 좀 들어와주고 있고, 이전 여기 레벨 저점대, 고점대, 저점대 이탈하고 난 다음에 U자형으로 돌려 세우고 있고, 여기 이전에 있던 이 저점대 이렇게 다시 들어왔어요. 여기 매물대가 꽤 크기 때문에 상승을 해주려면 거래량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침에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온다 그럴 때 좀 관심을 가져보면 더 좋겠죠. 상방 1650원, 하방 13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휴니드입니다. 드론, 항공기 부품, 방위산업, 러시아 사태를 주시를 하면서 최근에 방위주들 많이 올라주고 있죠. 계속해서 좀 반응이 온다면 함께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지금 계속 10,000원 건들고 있어요. 그죠? 10,000원, 10,000원, 10,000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고점을 내리면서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밑에서부터 살포시 저점을 올리고 이번에 한번 크게 상승을 하면서 이전 매물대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다시 이 캔들을 잡아먹는 형태가 나온다면 요렇게 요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가져보고요. 반대로 러시아 사태가 갑자기 좋아진다 그러면 매매를 안 해야 되겠죠. 그죠? 상방 8,300원, 하방 8,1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우림 PTS입니다. 요거는 지난주 관심 종목이었죠. 셰일가스, 풍력에너지, 철도, 로봇 관련주고, 최근에 이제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도 좀 올라줬었고, 그 다음에 로봇주도 요즘에 좀 올라주고 있으니까 함께 거기 걸려있는 종목 관심을 가져보고요.
지난주 관심 종목 때 상방이 여기였어요. 지금 상방을 살짝 올라줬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수익권이 있을 것이고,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20선과 멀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상방 라인을 하방으로 잡았고 이번 주는 상방을 이렇게 좀 더 올렸습니다. 위로 이제 5,000원 round figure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돌파를 해주는지 잘 봐야 되겠죠. 최근에 외국인 급격하게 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상방 5,000원, 하방 4,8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3월 2주차 이번 주는 특히나 지수 잘 봐야 돼요. 러시아와 대선 함께 물려 있으니까 5선 딛고 그냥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한 950포인트 전후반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좀 매매를 좀 해볼 수 있겠지만, 5선 이탈한다, 러시아 사태 좀 안 좋다, 이렇게 되면은 매매를 보류를 했다가 20선 잘 지켜주는 거를 보고 난 다음에 매매를 하는 것이 더 안전하겠죠. 항상 본인만의 손절가 잘 잡길 바라고요. 상방가들 돌파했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가 대비 2, 3%를 잡든 3, 4%를 잡든 5선 이탈을 잡든 그 전에 양봉의 중심을 잡든 저점을 잡든 무엇이 되었든 손절가를 꼭 잡고 칼 손절을 꼭 해야 다음에 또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남은 3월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감사드리고 좋아요 감사드리고 댓글 감사드리고 유튜브 멤버십으로 응원을 주신 분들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